자, 이번 시간에는 간편 우뭇가사리 샐러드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우뭇가사리는 콜레스테롤을 좀 배출하는 그런 효능이 있어서 여성분들 많이 드시면 좋으니까 그렇게 해서 샐러드나 아니면 국수 형식으로 해서 드셔도 됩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그러면 샐러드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샐러드를 한번 만들어 볼 건데, 샐러드는 과일 간장 샐러드를 만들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일단 흑토마토를 사용하긴 하는데 키위나 사과나 뭐 참외나 뭐 있는 것들, 과일 집에 있는 것들로 해서 만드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제가 샐러드 소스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올리브 오일도 이렇게 좀 듬뿍 넣으시고, 자, 그리고 올리고당도 이렇게 해서, 자, 그래서 이렇게 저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자, 이제 과일을 넣는데 저는 흑토마토를 반 개 정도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잘라서 여기를 옆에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찹 형식으로 이렇게 썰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썰어주시고 밑에 부분을 먼저 자르신 다음에 이렇게 하면 여기 세워져요. 세워지시면 이렇게 토마토를 이렇게 일자로 이렇게 자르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자, 옆으로 해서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해서, 자, 요거를 찹 형식으로 이렇게 해서 썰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드레싱에 뿌려 먹을 거니까 이렇게 해서 곱게 해서 채를 썰어 주셔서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자, 토마토를 썰어서 제가 여기다가 소스에다가 같이 넣어서 곁들이겠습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잘 저어서 냉장고에 좀 시원하게 한 10분 정도만 보관하신 다음에 드레싱을 붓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해서 우뭇가사리를 채를 한번 썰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세워서 쓰시면 불편하시니까 이렇게 뉘우셔서 이렇게 썰으셔야 돼요. 그래서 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썰어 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 써는 게 불편하시다 생각하시면 우뭇가사리 채로 되어 있는 게 있기 때문에 그거를 사다가 쓰셔도 편하게 사용할 수 있으니까 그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해서 널찍하게 해서 채를 써시면 됩니다. 이렇게 곱게 이렇게. 자, 제가 한번 그러면 샐러드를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이렇게 쌈채소를 이렇게 사용하셔도 되고, 아니면 마트에 가면 샐러드 채소 있으니까 그런 거 사다가 그냥 채만 썰으셔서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래서 자, 어린순도 이렇게 좀 같이 모양을 내서, 자, 이렇게 해서 같이 이렇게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올리시고, 그 다음에 위에다가 자, 우뭇가사리를 이렇게 듬뿍 이렇게 올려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좀. 자, 이렇게 해서, 자, 그리고 냉장고에 넣어놨던 토마토 간장 소스를 이렇게 해서 제가 끼얹어 두도록 할게요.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듬뿍 뿌리셔서 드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해서.